비가 오는 걸 보니 가을이 다가왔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솔드아웃 김누리 PD입니다. 오늘은 서울숲에서 여러분들의 스니커즈를 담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신사에서 나왔는데요. 저희 인터뷰 혹시 잠깐 가능하실까요? 여기 서울숲 분위기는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너무 아기자기하고 너무 귀엽고 이뻐요.
그거에 반면에서 약간 오늘 좀 힙하게 입고 오신 것 같은데 오늘 입으신 룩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위에는 CP 컴퍼니 그리고 스톤 바지에다가 CG 슬라이드 해서 약간 힙하게 입었습니다.
이런 gorpcore look이라고 하죠, 요즘에. 이런 룩의 약간 브랜드를 좋아하세요?
최근에 조금 많이 입고 예전에는 완전 스트리트하게 조던이랑 이렇게 많이 입고.
그럼 이런 룩에는 원래 보통 신발을 뭐 이렇게 부츠나 워커 같은 거 많이 신는데 이지슬라이드 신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는 약간 좀 꾸안꾸를 좋아해서 약간 프리한 스타일로 입고 싶어서.
그럼 이지슬라이드 신고 오신 거는 약간 비 올 걸 알고 이렇게 신고 오신 거예요?
네, 오늘 비 온다고 해가지고 요거랑 이렇게 편하게 걷고 싶어가지고 네, 신었어요. 약간
그럼 신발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 신발 말고도 한정판 스니커즈 많이 가지고 계세요?
나이키 사카이랑 이지부스트 브레드랑 덩크로우 요즘 많이 신는 그것도 있고.
이지슬라이드 신는 분들이 양말 관련해서 양말을 신는 게 좋다 안 좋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양말 무조건 신어야 돼요.
왜요?
안 신으면은 아, 진짜 제 발 보여드릴 순 없는데 진짜 많이 물집 아직도 흉터가 남아있을 정도로 많이 까져요.
이유가 뭘까요? 양말은 꼭 신어야 된다?
네, 꼭 신어야 한다. 무조건 신어야 한다.
사이즈 같은 것도 좀 팁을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많이 칼발이라서 보통은 1업을 하는데 저는 반업 했습니다. 발등이 낮고 칼발인 경우엔 반업. 아니면 보통은 1업.
안녕하세요. 세 분 다 저희가 제일 신기한 게 신발을 똑같은 걸 신으셔가지고 저희가 좀 되게 궁금했는데 똑같은 신발을 세 분 다 신고 이렇게 같이 돌아다니는 게 괜찮으신가요?
근데 말을 안 하고 우연히 맞춰진 거라서 저희도 신기했어요.
처음에 딱 보자마자 어떤 생각 드셨어요, 오늘 딱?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그럼 이 신발 말고 세 분 다 한정판 스니커즈 다른 신발은 안 갖고 계세요?
저 조던 며칠 전에 샀고요. 미드 하나 샀고 그다음에 업템포 신고 있고 나이키 에어맥스 97 뭐 이 정도 갖고 있습니다.
많이 갖고.
한정판은 범고래 있고 갖고 싶은 건 많은데 아직 돈을 모으고 있는 중이고 나이키 에어맥스 좋아해서 라인별로 모으고 있어요.
저는 한 조던 한 두 켤레 정도 더 가지고 있고 슈프림포스 하나 가지고 있고요. 에어맥스 라인별로 좀 가지고 있고.
아, 다들 많이 갖고 있는데 오늘 하필 겹친 거네요.
네, 그렇죠.
그럼 세 분 중에 오늘 그 범고래랑 누가 가장 잘 입었다고 생각하세요?
아, 제가 all black으로 입어가지고.
근데 부정 안 하시네요?
<laughs> 아무래도.
학생분들도 한정판 스니커즈도 많이 관심 많으세요?
네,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범고래는 막 더 깔려있고 막 약간 이런가요?
범고래는 이제
사실 한정판 느낌보다는 좀
네, 이제 좀 흔하다.
그럼 다들 거의 한족씩은 갖고 있는?
관심 있는 사람들은
기본인 것 같아요.
요즘 한정판 스니커즈 많이들 신으시잖아요. 왜 많이들 신는다고 생각하세요?
한번 눈이 높아지고 나면은 한정판들이 많이 눈에 들어오는 것 같고 딱 봤을 때 아, 저 사람 뭔가 가지고 있구나.
스컬한데?
그걸 자기만의 분위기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느낌에 하나씩 가지고 싶은 것 같습니다.
이 신발 결국 다 resell로 사신 거잖아요.
아, 저는 당첨돼가지고.
아, 당첨되셨어요?
네.
Resell로 사셨어요?
네.
저는 선물 받은 거라서.
그럼 공짜로 사신 거고 12만 9천 원 주고 사신 거고 얼마 주고 사셨어요?
저는 27만 8천 원 주고 샀었는데 지금 거의 반으로 떨어져서 조금 슬프긴 하지만 저는 그 기간 동안 신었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아, 후회 안 하세요?
네.
옆에 두 분처럼 이렇게 공짜인 분도 있고 이게 12만 8천 원 주고 사신 아, 괜찮으세요?
네, 눈물은 나지만 후회하지 않습니다. 스컬.
네. 서울에서 유명한 갈비골목 아시죠? 네, 여기가 갈비골목인데 여기에 또 맛집들이 많이 있죠. 여긴 좀 약간 느낌이 서울숲의 아기자기함과 좀 다르긴 한데 여기도 한 번씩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두 분 너무 이쁘게 신으셔가지고 잠깐 인터뷰 괜찮으실까요? 오늘 여기 서울숲은 무슨 일로 오셨어요?
오랜만에 데이트하려고 네, 이쪽으로 오게 됐어요.
오늘 스타일이 너무 두 분 다 이쁘셔가지고 인터뷰하게 됐는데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씩만 소개해주세요.
오랜만에 데이트 나와서 크롭티에 선물 받은 신발을 신었어요.
선물한 신발 신고요. 겉옷은 그냥 가볍게 입을 수 있게 네, 그런 식으로 입었어요.
두 분 다 신으신 신발이 그 요즘에 약간 많이들 신으시는 스타피시 로우인데 요거는 선물 어떻게 받으신 거예요, 두 분 다?
제가 이제 이벤트식으로 해서 네.
여자친구분이 원래 이 신발을 갖고 싶으셔가지고 이렇게 이벤트 하신 건가요?
제가 갖고 싶은 건 울프 그레이였는데 자기가 갖고 싶은 걸
네네네.
네.
사줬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이쁘더라고요, 신발.
스타피시 로우가 왜 이쁘다고 생각하세요?
우선 여름에 신기에는 색깔도 밝아서 예, 좋기도 하고 남들이 그 당시에는 별로 안 신었던 신발이어서 예.
여자친구 막상 선물 받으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머리가 주황색이었거든요. 머리 색이랑 딱 신을 수 있어서 너무 이뻤어가지고 그래도 울프 그레이는 갖고 싶지만 잘 받았다 선물을.
네. 만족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커플로 신으신 거 보니까 되게 이쁜 것 같은데 여자친구분은 울프 그레이를 그러면 왜 사고 싶으셨어요?
회색 신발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울프 그레이가 다른 코디에 착장하기 좀 쉬운 그런 색상이었고 그래서 좀 사고 싶었는데 갈수록 가격이 치솟더라고요.
그렇죠. 막 엄청 올라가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지금 포기한 상태예요.
그럼 이 정도로 얘기하셨으니까 남자친구분이 다음 선물 때는 이제 울프 그레이를 선물해 주시겠네요.
네, 그래야겠죠. 네.
오늘 서울숲은 무슨 일로 오셨어요?
헬로키티 <laughs> 팝업을 해가지고 그거 방문하러 왔어요.
오늘 스타일이 너무 좋아가지고 인터뷰하게 됐는데 신발이랑 입으신 착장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좀 원가보다 쌀 때 샀거든요. 근데 지금 많이 올랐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기분은 좋아요.
이렇게 패션이랑 약간 이렇게 한정판에 관심 많으신 것 같은데 신발 같은 것도 혹시 다른 거 보유하고 계신 게 많을까요?
아식스 젤 1190인가? 그것도 진짜 싸게 샀는데 갑자기 거의 한 10만 원 넘게 올랐더라고요. 그거랑 최근에 그 앤더슨벨 그 아식스도 당첨돼가지고 아직 안 뜯었는데 그것도 많이 올라서 좋아요.
아식스.
그러면 그거를 약간 어떻게 파악하고 이렇게 사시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느낌대로 사셨는데 이렇게 오른 건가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를 사는데 잘 오르더라고요. 그럼 기분 좋아요.
요즘에 보니까 이렇게 긴팔티 애플워치를 그렇게 하는 게 요즘에 유행인 것 같던데.
네.
그렇게 하면 좀 더 뭔가 약간 멋스럽고 이런 게 있을까요?
아, 이게 안에다가 차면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가지고 그냥 밖에다가 차고 있어요. 이거 스트랩도 엄청 좋아하는 거거든요.
수트시네요.
네, 약간 이거 어디서 샀는지 잘 기억 안 나는데 이렇게 리폼해서 파는 데 가지고 사가지고 이거 되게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그럼 이제 곧 가을이잖아요. 가을에 약간 이렇게 옷 입으면 좋을 것 같다, 이런 게 있으실까요?
고프코어룩이 아무래도 편한데 좀 멋스러우니까 좀 그게 또 긴 제품이 많잖아요. 긴 팔에 긴 바지가 많으니까 그런 거 입으면은 좀 멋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말씀해주신 고프코어룩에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신발 하나만 마지막에 얘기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냥 신발은 아식스예요. 아식스, 네. 아식스가 진짜 뭔가 다른 사람들은 좀 아직 촌스럽다고 하는 분도 있는데 딱 고프코어 룩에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서울숲 카페거리 오시면 아기자기하고 개성 넘치는 카페들이 참 많습니다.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위에는 JW 앤더슨이라고 폴로 티셔츠고요. 바지는 더그클럽 청바지, 그리고 신발은 피마원 신발입니다.
네네네. 입으신 브랜드 자체가 다 되게 요즘에 잘 나가는 브랜드를 입으신 것 같은데 평소에도 이런 패션이나 신발 이런 거 관심 많으세요?
네, 평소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좀 좋은 거 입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 오늘 서울숲 온 김에 좀 뽐내고 싶어서. 그럼 신으신 신발이 피스 마이너스 원인데 이 신발 뭐 장점이나 뭐 약간 좋은 점 이런 거 하나 얘기해 주신다면?
긁혀도 안에 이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요걸 다 벗기시는 분들이 있고 약간 이렇게 은은하게 벗기신 게 있는데 의도하고 벗기신 건가요? 아니면 신다 보니까 벗겨진 건가요?
신다 보니까 저는 벗겨졌어요.
그럼 피마원이 다른 제품들과 다른 가장 큰 매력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끈을 거꾸로 매도 이쁜 신발.
그럼 이제 가을이잖아요. 가을에도 신발 또 많이 여러 개 사고 싶으실 것 같은데 요즘에 눈여겨보고 있는 신발 있으신가요?
트래비스 스캇.
투스칸 말씀하시죠?
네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오, 그 제품 사고 싶은 이유가 뭐예요?
제 눈에 너무 이뻐서 그냥 단순한 이유로.
그 신발 가격이 되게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정도 돈 내고도 구매하실 생각 있으세요?
돈만 있다면 사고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인천 사는 22살 박성민이고요.
저도 인천 사는 22살 김시은이라고 합니다.
그럼 오늘 인천에서 서울숲 구경하러 여기 오신 건가요?
네.
여기 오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다들 네, 옷도 다들 잘 입으시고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멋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셔츠까지 다 맞춰서 오신 건가요?
아, 네.
네.
그러면 이 신발 조던 로우 제품인 것 같은데 이 제품은 누가 먼저 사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제가 먼저 사고 그 후에 같이
따라 샀어요.
따라 사신 거예요?
네.
선물로 주신 건 아니고?
네. <laughs>
그럼 어떤 점이 마음에 들어서 이 신발 사시게 되신 거예요?
파란색을 좋아해서 제가 파란색 종류로 신발을 보다 보니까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서 색깔도 무난하고 그래서 이걸로 사게 됐어요.
막상 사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으세요?
아, 처음에는 약간 좀 가격대가 있어가지고 좀 아 이랬는데 막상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만족해서 지금 계속 조던 사고 있어요.
아, 여러 개 사고 계세요?
네.
그럼 여자친구분 때문에 입문하신 거네요?
네, 그래요.
가지고 계신 혹시 한정판 스니커즈가 뭐뭐 있으신지 얘기해 주시면.
저는 이거밖에 없고.
저는 한정판 스니커즈는 따로 없고 이제 그냥 울프랑 택시 딱 그렇게 그냥 세 개 가지고 있고.
오히려 입문은 이렇게 했는데 신발을 더 많이 보유하고 계시네요.
맞아요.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신을 만한 뭐 커플 신발이나 이런 거 혹시 보신 거 있으실까요?
제 눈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그 택시가 이뻐서 여자친구한테 같이 신자니까 여자친구는 에어포스가 이쁘다고. 그래서 아직 그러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여자친구분 혹시 그 신발, 뭐 올백포스 말고 다른 신발은 혹시 뭐 커플 신발로 신고 싶은 거 없으세요?
그 이번에 트래비스 스캇 네, 근데 너무 비싸서 엄두가 안 나고 그냥 아니면 된장 포스?
리버스 모카 제품? 좀 이제 가을이 다가오니까 그런 가을 컬러로. 그럼 만약에 리버스 모카가 되게 비싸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가격까지 내려오면 사겠다 싶으신 그런 적정 가격 있으실까요?
아직 학생이라 너무 비싸서 한 그게 거기까지 내려가진 않겠지만 한 30? 40 네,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100만 원대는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면은 나쁘지 않겠다. 그럼 저희가 만약에 나중에 인천을 갈 수도 있잖아요. 인천에 좀 가면 좀 추천해 주실 만한 핫플 이런 데 있을까요?
저희 부평에 사는데 부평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부평에는 두 분은 어느 정도인 거죠? 옷 잘 입으시는 거예요?
저희는 아직
저는 아예 아니고 <laughs> 저는 여자친구가 입으라는 대로 입는 거고.
아직 신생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솔드아웃에서 나왔는데요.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오늘 서울숲은 무슨 일로 오셨어요?
무신사 행사 가려고 왔었어요.
아, 넥스트 패션 오셨군요.
네, 네.
옷도 그거에 맞게 되게 멋있게 입으신 것 같은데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발은 에어포스 하이 유틸리티.
이 제품은 이렇게 가을에 신기는 확실히 좋은가요, 신발이?
가을에 조거 팬츠에 코디하기도 예쁘고 해서 추천드려요, 저는.
보통 에어포스 하면 로우나 미드를 많이 신으시는데 하이를 꼭 신는 나만의 이유가 딱 하나 있으실까요?
저 키가 작아서.
그러면 옷 잘 입으시니까 이제 가을이잖아요. 가을에는 어떤 패션이 약간 유행할 것 같은지.
바지, 유니크한 패턴 바지에다가 Crop 티?
네네.
Crop top 입어주고 자켓 걸쳐주면은 예쁠 것 같아요.
크롭 유행은 계속 갈 것 같다.
저는 크롭을 계속 <laughs> 입을 거라서.
아, 그럼 원래 크롭이 유행하기 전에도 크롭을 많이 입으셨어요?
네, 항상 입었어요. 집에 거의 크롭 티밖에 없는 것 같아요.
크롭은 어떤 매력이 있어서 저 자주 입으세요?
비율이 좋아 보여요.
아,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 비율도 좋아 보이고 몸도 좋아 보이고.
그럼 약간 크롭과 low rise와 high top은 약간 키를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아주 최고의 필살기네요.
네. <laughs> 네.
오늘은 서울숲에서 여러분들의 스니커즈를 담아봤는데요.
서울숲의 스니커즈는 또 다른 시작이다. 저는 다음 핫플레이스에서 여러분들의 스니커즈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